자, 교재는 오십 페이지 십이 번입니다. 자, 미수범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했어요. 자, 일 번은 많이 봤죠? 유치권 신고만 갖고서는 착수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X. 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중지미수 문제인데요. 어, 일 인이 중지했다 하더라도, 그쵸? 어, 다른 공모자의 실행으로 인한 어, 범죄 결과가 발생했다면 여기서 기수가 됩니다. 아, 따라서 중지한 자에게만 한해서 중지범이 된다. X. X. 뭐 이것도 쉬운 문제고. 자, 이 번, 삼 번을 가볼게요. 자, 착수 전 단계인 예비업무 단계에서 중지했다는 거죠. 그러면 중지미수 조항이 적용됩니까? 적용되지 않다는 것도 쉬운 거고요. 자, 사 번도 보시게 되면 편취할 의사로 손해배상 청구소를 제기했다는 거예요. 번지수 잘못 찾아갔죠? 그래서 이것은 부적법한 소기이기 때문에 불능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죠. 사기죄의 불능범이 됩니다. 불능범. 그래서 맞는 말이죠. 동그라미 사 번 답입니다. 자, 십삼 번 갑니다. 자, 옳은 것은 했어요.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다 많이 봤던 거예요. 변호사가 변호사 아닌 자에게 고용되어서 쭉 나와 있죠. 이 행위가 총칙상의 교사방조가 <clears throat> 된다 손 치더라도, 그쵸? 처벌정이 없기 때문에 변호사를 변호사법 위반죄의 공범으로 처벌할 수가 없죠. X. 자, 직원 나왔네요. 여기도 직원이죠. 그쵸? 이 번, 삼 번 묶어보세요. 자, 법원직 공무원 을에게 부탁하여 명단을 누설받았다 했습니다. 그쵸? 누설 교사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어, 형법 총칙상에 에, 왜 나와있지? 교사방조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어, 처벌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 측에서는 뭐죠? 각 측에서는 누설하는 자만 처벌하죠. 누설하는 자만 처벌하지 누설받는 자는 처벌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총칙상의 교사방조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그 범죄의 교사로 처벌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것도 세무사 직원이죠. 직원이 직무상 보관하고 있던 임대사업자 등의 서면을 교부받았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누설죄의 공동정범이다. 안 돼요. 이것도 누설하는 자만 처벌하지 받은 자는 총칙상의 공동정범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처벌정이 없기 때문에 처벌하지 않아요. 총칙상의 공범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사 번을 보시면 공유하는 행위죠. 이건 받는 행위죠. 그래서 이 행위 행위만 공동이면 이걸 뭐라 그래요? 여기 행위 공동입니다. 행위 공동 이면 공범이 성립하게 되죠. 그런 얘기고, 성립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쵸? 성립이라는 말은 책임까지 구비돼야 하는 거죠. 그럴 필요 없이 위법행위만 같이 하면 공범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 가볼게요. 방조범 문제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정범의 도박개장 행위를 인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조죄도 성립하지 않는다. 그쵸? 왜? 공범 종속성설이에요. 공범 종속성설. 그래, 정범이 실행에 착수해 나아갔을 때 그에 종속해서 방조가 성립하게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정범이 착수, 더 나아가서 어, 뭐 그 행위가 없다면 방조도 성립할 수 없게 됩니다. 동그라미죠. 자, 이 번 면허가 없어요. 근데 차를 몰라고 차를 줘요. 그 자체가 무면허 운전행위의 방조가 되는 거죠. 동그라미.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이 이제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요 링크를 걸어두잖아요. 링크를 걸어두는 것만 갖고서도 저작권 침해 행위의 방조가 됩니다. 방조. 그래서 방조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틀렸어요. 틀렸어요. 최근 전원합의제 판결인데 여기서 어, 그 해설을 좀 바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서 이것이 이제 제가 이제 몇 번 인쇄를 했는데요. 몇 번 이제 재인쇄를 했는데 초창기에 인쇄된 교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이것을 좀 답을 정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해설집을 가보시면 해설집이 저 맨 뒤에 이백오십 페이지입니다. 이백오십 페이지를 가보시면 여기 십사 번 문제잖아요. 그렇죠? 십사 번에 디귿인데 디귿이 X입니다. X, X, X. 이게 제대로 되어 있는 책이 있어요. 제대로 되어 있는 책은 두 번 인쇄 할 이상일 땐 다 바꿔졌는데 초창기에 인쇄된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것을 X로 하셔야 돼요. X. 그렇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 전원합의제 판결로 인해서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올해 구월 구일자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지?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것도 방조가 될 수 있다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와 달리, 그치? 링크를 하는 것만으로는 방조죄가 되지 않는다고 한 것을 변경하겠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뭐다? 링크를 하는 것만으로도 방조로 본다 이렇게 판례를 바꾸셔야 돼요. 됐어요? 그렇게 봐두시고 답은요. 답은 이제 이 번이에요. 이 번. 여기 이제 삼 번으로 되어 있는 교재가 있을 거예요. 삼 번으로 되어 있는 교재가 있을 텐데 이것을 이 번으로 바꿔두시고 디귿번을 X로 해두시면 돼요. 자, 문제는 뭐 문제는 뭐 틀린 거 없습니다. 문제는 틀린 거 없는데 답이 바뀌었어요. 답, 해설하고 답이.
자, 그 다음 어, 방조죄 고인데 마지막에 누구 적어도 정범이 누구에 의해서 실행되었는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X. 직접적 간접적인 것을 가리지 않는다. 마지막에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두 개입니다. 답은 이 번 이렇게 해두시면 돼요. 자, 십오 번 가볼게요. 포괄일죄 문제인데 옳지 않은 것은 그랬죠. 자, 물품 수입입니다. 이 물품 수입은 수입할 때마다 수입할 때마다 보호법익이 침해돼요. 할 때마다. 그러니까 수입 신고 시마다 이 관세법상의 보호법익이 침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할 때마다 하나씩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씩. 그래서 포괄 그때마다 여러 번의 세 번에 걸쳐서 수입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세 개의 죄가 각각 성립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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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합범이 됩니다. 포괄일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답은 그래서 일 번입니다. 원래 해외 물품을 수입할 때 관세를 통과, 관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밀입국자, 밀입국자가 이제 세금을 내지 않으려고 몰래 물건을 들여오는 거잖아요. 몰래 물건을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죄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음주운전죄는 계속범이죠? 계속범이. 계속범. 그래서 한 번 사고를 내고 계속 진행하여 두 번 사고를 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포괄일죄입니다. 포괄일죄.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사고를 냈을 때 경찰에게 이제 적발됐단 말이에요. 첫 번째는 사고를 냈을 때 다행히도 경찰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뺑소니 해서 갈 수가 있었는데, 두 번째 계속 쭉 가다가 저쪽 단속하는 경찰관에서 그때 적발된 거예요. 그랬을 때는 요 적발될 때 그 요 판결의 기판력은 일 차까지도 효력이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일 차 사고에 대해서 추가로 기소를 하게 되면 재판의 효력이 여기까지 미치기 소급해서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일 차 추가 기소에 대해서는 면소 판결 때리는 거예요. 자, 삼 번 보시게 되면 단일하고 범행 방법이 동일하다면 사기죄 포괄일죄가 됩니다. 자, 여러 차례에 걸쳐서 뇌물 수수했다고 했잖아요. 그것이 단일하고 계속적 범위 하에 이루어졌다면 포괄일죄가 됩니다. 답은 그래서 일 번이죠. 자, 십육 번 가볼게요. 자, 상상적 경합이 되는 것은 몇 개인가 했어요. 자, 일 번을 보시면, 자, 보세요. 사기치잖아요. 사기쳐서 돈을 받잖아요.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사기를 치잖아요. 사기를 쳐서 돈을 받아내요. 그럼 이것이 행위가 한 개가 되는 거예요.
행위가 몇 개다? 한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상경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시겠죠? 자, 리을도 마찬가지예요. 리을도 보시면 여기 사기치죠? 사기를 치면서 돈을 받아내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행위가 한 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상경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 니은번을 가보시면 인장 위조죠? 그리고 사문서 위조잖아요. 그렇죠? 사문서가 위조가 되려면 일반인이 진정한 문서라고 오신케 할 정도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 오신케 되려면 인장 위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장이 없으면 오신이 안 돼요. 그렇죠? 어, 문서 위조할 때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인장이란 말이에요. 인장. 그 인장이 없으면 오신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애당초 죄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문서 위조할 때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뭐다? 인장이란 말이에요. 그때 인장은 이것이 사문서 위조에 흡수가 됩니다. 불가불적 수반행위로서 흡수관계입니다. 흡수관계. 그래서 죄의 개수 따질 때 사문서 위조죄만 되는 것이지 인장 위조는 별도로 성립을 하지 않게 됩니다. 다음. 자, 지급할 의사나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수표를 발행을 해줬어요. 이 수표 발행이 뭐가 됩니까? 그렇죠? 요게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일단 수표를 발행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수표를 지급했단 말이에요. 수표를 돈을 빌리면서, 돈을 빌리면서 수표가 마지막에 지급기일에 부도 처리가 됐다라고 했을 때 사기치려고 하다가 끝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기죄가 되는 거예요. 사기죄. 사기죄. 결국 사기를 못 쳤다면 사기죄 미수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것 따로 뒤에 것 따로 행위가 각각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경합범이 돼요. 실체적 경합범. 상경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경이 되는 것은 몇 개다? 기역하고 리을 두 개가 됩니다. 십칠 번 가볼게요. 자, 몰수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어요. 자, 주형의 선고를 유예, 주형의 선고 유예하지 아니하면서, 어, 그쵸? 어, 몰수나 추징에 대하여만 선고 유예할 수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 몰수와 추징이 부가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부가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형에 대해서 선고 유예하면 몰수나 부가형에 대해서 선고유예할 수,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주형에 대해서 선고유예를 하지 아니하면 몰수나 추징에 대해서 선고유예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틀린 거예요. 자, 다음 저 디귿번부터 먼저 가볼게요. 공할, 뇌물의 공할 금품이 특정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몰수를 못해요. 몰수를 못하고 추징도 못해요. 그러니까 몰수나 추징을 하려면 반드시 뇌물의 공할 금품이 특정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 몰수할 수 없어요. 없고 추징도 안 돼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니은도 가보시면 자, 특정할 수 없다 했잖아요. 그쵸? 특정할 수 없다고. 여기도 없다 했잖아요. 그쵸? 없다면 추징을 명할 수가 없다. 그렇지. 추징, 그건 몰수도 안 되고 추징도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지문인데 디귿은 틀렸단 말이에요.
자, 리을은 많이 나왔죠. 무상차용이란 말은 이자 없이 그냥 빌리는 거예요. 그쵸? 그쵸? 자, 그랬을 때 에, 이때 에, 부정한 이익은 금, 무상으로 대여받은 그 금품 자체이기 때문에 추징 대상 역시 마찬가지로 그 금품 자체이다. 틀렸죠? 그쵸? 그럼 뭐예요? 금융이익 상당액이죠. 금융이익 상당액. 이 금융이익 상당액을 어, 추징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이 자체가 뭔데? 이 자체가 뇌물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무이자. 그러니까 이자에 해당하는, 법정 이자에 해당되는 것이 뇌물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법정 이자에 해당, 해당되는 것을 어, 뭐 달수록 몇 달, 열, 한 일 년이면 곱하기 십이 해서, 그쵸? 그래서 달수에 해당되는 것만큼의 이자를 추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몇 개다? 일 번입니다. 자, 십팔 번 갑니다. 선고유예 문제입니다. 아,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일 년 이하 징역 근거 맞죠? 그쵸? 어, 자격정지 맞고 벌금 맞죠? 자격정지 들어와요. 벌금 들어와요. 구류가 틀렸어요. 구류는 들어오지 않아요. 나머지는 다 맞는 지문이고요. 자, 이 번을 가볼게요. 주형을 선고유예할 때 부가형의 몰수 추징도 선고유예할 수 있다. 앞에서 했잖아. 그치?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성질은, 이러한 성질은 이 몰수에도 똑같아요. 아니, 필요적 몰수에도 똑같아요. 이런 부가형이란 성질이 이무, 이때 이, 이 몰수는 임의적 몰수겠지. 요, 요 몰수는 임의적 몰수겠지. 근데 임의적 몰수든 필요적 몰수든 성질은 똑같단 말이에요. 부가형이라는 건. 그쵸? 그래서 이 첫 번째 줄 주형을 선고할 때 부가형인 이때 몰수, 임의적 몰수 추징도 가능하지만 필요적 몰수라 하더라도 성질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주형을 선고유예할 때 이때 필요적 몰수에 대해서도 선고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있는 것이단 말이에요. X. 왜냐고요? 말씀드렸잖아. 부가형이라고. 자, 세 번째 갑니다. 자격정지 이상의 형을 정, 저, 받은 전과가 있을 때에는 선고유예를 할 수 없으므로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던 자에 대해서는 선고유예를 할 수가 없다. 아, 맞아요? 선고의 효과가 뭔데요? 선고의 효과가 면소간주의 효과. 효과는 면소간주예요. 면소간주. 간주이기 때문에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자에 대해서는 또다시 선고유예가 가능해요. 유죄 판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예요. 우리 이제 제가 항상 기본 강의 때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결혼만 하지 않으면 돼. 그렇죠? 결혼만 하지 않으면 여전히 수총각 수촌년으로 남으면 또다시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선고유예가 가능해요. 근데 예, 결혼했다가 다시 이제 돌식녀 돌식남으로 돌아왔을 때는 그 이제 순결 자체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는 일정 기간이 지났다 하더라도 어, 선고유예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집행유예를 받았던 자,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았던 자에 대해서는 선고유예가 되지 않지만 선고유예를 받았던 자에 대해서는 집행, 선고유예가 가능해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와 있네. 여기 사, 사 번 비교하시면 되겠네. 여기 나와 있죠. 집행유예를 받았던 사람이 무사히 경과했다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효과가? 효과가 여기 나와 있지. 형 선고 효력이 상실됐다고. 형 선고 효력이 상실됐다고. 즉 결혼했다는 결혼했다는 <clears throat> 그 효과가 상실됐다고요. 그러니까 돌직남 돌직녀가 됐다니까. 돌직남 돌직녀로 돌아왔다니까. 그래도 순결 자체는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순결 자체는 없어졌기 때문에 선고유예를 못 때려요. 선고유예는 어, 순결성을 가진 사람만 선고유예를 가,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초범에 한해서만, 초범에 한해서만 순결 선고유예 대상이 되는 거지, 한번 결혼했다가 다시 돌직남 돌직녀는 순결 자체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선고유예가 결격됩니다. 아시겠죠? 결격사유가 된다. 그래서 이것은 맞는 지문이죠. 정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이죠. <coughs> 십구 번 가볼게요. 자, 생명과 신체에 관한 죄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입양의 실질적 요건이 구비됐어요. 근데 입양 신고를 해야 되는데 입양 신고를 하지 아니한 채 친생자 출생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이건 형식적 요, 실질적 요건이고 이건 형식적 요건이죠. 그렇죠? 자, 이때 제가 기본 강의 때 뭐라 그랬어요? 이때는 친생자로 출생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친생자가 안 돼요. 왜요? 친자가 아니니까 양자잖아. 그렇죠? 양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생자 효과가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럼, 그렇지만 적어도 자식으로 삼으려고 하는 의사는 있기 때문에 양자, 양친자 관계, 이 관계를 형성을 해줘요. 그렇게 효력, 이 법적인 효력을 전환시켜준다고요. 그리고 무효행위의 전환이라 불러요. 어쨌든, 어쨌든 실질적 요건이 구비되었고 형식적 요건으로서 양친자, 양친자, 이 출생신고를 한 것은 뭐다? 양친자로서의 효과를 인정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 형식 요건이 모두 갖춰졌다고 봐요. 따라서 그 아이가 어, 자신을 양육해온 사람을 죽였다라고 했을 때 존속살인죄가 되는 거예요. 동거는 존속, 직계 존비속 관계가 안 되죠. 그래서 보통살인죄가 돼요. 자궁 드러낸 거 있죠? 자궁 드러낸 것은 임신불능이라 할지라도, 그렇죠? 이 자궁이라고 하는 것은 꼭 기능을 갖춰야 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기능이 없는 임신불능 상태라 할지라도 이 자궁을 드러내는 것은 상해로 봐요. 안 된다 X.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에 예, 이것도 아시죠? 즉시 병원에 옮겼을지라도 당시 우리 의학기술로서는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사망하게 된, 되는 것, 결국, 결국은 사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총알 택시를 타고 빨리 갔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기행위와 사망과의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유기치사죄가 안 돼요. 유기치사죄가 되지 않고 단순 유기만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자, 협박죄 가볼게요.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어요. 자, 공포심을 일으킬 만한 정도이면 되고요. 제삼자에는 자연인, 법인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고의라고 하는 것은 인식인용이면 되는 거죠. 실제로 실현할 욕구나 의도는 필요가 없어요. 자, 공포심을 가를 정도면 되고 의미인식이 있으면 기수가 되는 거죠. 공포심을 현실적으로 가졌는지 여부 관계없이 돼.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이게 침해범이 아니라 <clears throat> 위험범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사 번에서 틀린 말은 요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맞아요. 미수범 처벌조항은 뭐 다 공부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강간죄 가볼게요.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일 번은 형법 개정이 된 부분이죠. 그쵸? 형법 개정에서 강간죄, 추행죄, 특히 여기서 이 강간죄의 경우에는 예비 음모가 들어왔다는 거 아시죠? 어? 들어왔고 추행에는 예비 음모 안 들어왔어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 강간이잖아. 그쵸? 강간이다. 그 다음에 여기 준강간이 있고 이건 유사강간이죠? 아, 강간, 유사강간, 준강간 모두 예비음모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강간 등 상해의 경우에 있어요. 근데 살인의 경우는 없어요. 참 이상하죠? 살인이 있어야지 어떻게, 그렇잖아요? 있어도 살인이 있고 상해가 없으면 이해하는데 상해가 있고 살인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음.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거는 미성년자 의제 강간이잖아요. 그치? 여기에는 강간이든 추행이든 다 있다 했어요. 그치? 그래서 예비음모죄 여기서 요 살인죄가 빠져야 돼요. 자, 요 이십일 번에 이 번도 최신 판례 같은데요. 자, 여성과 성관계를 할 의사로 술에 취하여 모텔 침실에 들어가 을의 속바지를 벗었, 벗겼다. 을의 속바지를 벗겼다가 바로 착수예요. 착수. 강간죄의 착수. 아시겠죠? 자, 중단되었다 하더라도 착수에 나갔기 때문에 미수죄가 돼요. 예, 음모가 되는 게 아니라 미수가 됩니다. 자, 삼 번. 남자를 소개시켜주고 있다 하면서 여관으로 이에 속아서 여관으로까지 왔잖아요. 그쵸? 결국은 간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신, 심신미약자 간음죄가 돼요. 그 판례 변경된 거 아시죠? 판례 변경됐어요. X, X. 옛날에는 죄가 되지 않는다 했는데 판례가 바뀌었어요. 인과관계가 있다고 봐요.
자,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보시게 되면 이, 요, 요 판례입니다. 요 사 번 판례 때문에 여기 바뀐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이 거짓말을 하였고, 그치? 그래서 결국 가장하여 간음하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위계에 따른 간음죄를 인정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합니다.